네, 반갑습니다. 네, 김태인 원무입니다. 저를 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저도 낯설은 분들이 올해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어디 나가서 솔직히 나이에 비해서 뭐 얘기하라고 그러면 떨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 요전에도 적사님이 갑자기 막 문수회정 원음방송 그 출연하자고 해가지고 준비 없이 막 서울 올라가가지고 우리 재훈 어머님이랑 남궁문 저기 회장님이랑 촬영을 하고 왔었어요. 그때도 사실 안 떨었거든요. 근데 이제 떠는 것보다는 지금 걱정이 앞서는 게 제가 일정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별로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 안 한 상태에서 이런 하는 말들이 또 죄송하기도 하고, 어, 근데 정말 저의 기본 실력을 검증받는 <laughs> 그런 선배님들한테 문답감정 받는 자리가 아닐까 해서 솔직히 많이 좀 걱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어, 받은 주제는요, 정기훈련법 의두라는 음, 그런 주제예요. 그래서 이제 어, 솔직히 저, 제가 지금 일주일간 어디를 정말 그 비밀리에 국가적인 부름을 <laughs> 받고 가서 인터넷도 없고 핸드폰도 없는 곳에서 있다가 와서 뭐 인터넷이라도 뭐 있어야 뭘 좀 자료도 보고 그랬을 텐데 어 그렇게 하고 와가지고 바로 또 일박 이일 출장 갔다가 어제 여기 쪽으로 바로 와서 어제 저녁에 이제 조금 검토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생각했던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두서없이 드려도 어 좀 용서해달라고 미리 연막을 좀 제가 <laughs> 치겠습니다. 그 상시훈련법에서 보면은 경전과 법규를 연마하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상시훈련법에서 경전을 연마하고 난 다음에는 정기훈련법의 의두로, 그 이후에는 의두로 그것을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기훈련법에서 그 의두라고 하는 거는 대소유무의 이치와 십이이해의 일이고, 그 다음에 불조에서, 그러니까 불교에서 하는 그 화두를, 어, 의심나는 제목을 이제 연구하는 그런 세 가지의 그 일로 이렇게 의두가 정해져 있는데요. 어, 원불교하고 불교하고의 그 의두와 화두의 차이가 뭘까 이제 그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불교 같은 경우는 화두를 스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내려주셔서 그것을 어떻게 수동적으로 받아서 연구하는 것 같고요. 원불교는 이제 그 많은 천칠백 개의 화두를 압축을 하셨어요. 거기 거 반절을 갖고 오시고 의두요목 이십 개와 대적공실 여섯 개, 그래서 선각자, 어, 분들이 여섯 개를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실제 생활에 적용하면서 그것을 깨달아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게 이제 의두와 화두의 차이고, 화두는 불교, 의두는 원불교. 그래서 자, 어, 좌선을 할 때 의두를 뒤에다 붙여서 하라고 하셨어요, 대종사님은. 근데 이제 화, 어, 불교에서는 화두만 가지고 계속 연마를 하지만 어, 음, 정혜쌍수를 하라고 한 거죠. 원불교에서는 좌선을 하되 그것을 뒤에다 연마해두고 그 좌선의 전체가 그 의두가 아니라 생활시에 연마하도록 하여라. 좌선은 좌선대로 하면서 그것을 뒤에다 붙여라라고 했다라는 그 말은 정혜쌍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연마를 해서 생활 속에서 깨달아 가라. 그리고 이제 교전을 제가 결국은 모든 품을 이렇게 보면은요, 다 어, 의두와 성리예요. 모든 품이 그냥 의두와 성리예요. 그게 다. 근데 이제 의두와 성리가 또 별개가 아니잖아요. 의두를 품고 그것을 어, 깊게, 그러니까 의두는 넓게, 성리는 깊게 이렇게 해서 풀어나가는 거고, 의두는 의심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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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죠. 끝이 없이 계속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어떤 결론에 도달하지만 그것 또한 자기 결론이지 정말 정확한 결론은 아니죠. 거기에서 더 뻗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얼마나 많은 것들이 파생될 수 있다. 넓은 것이다. 귀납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어, 성리는 이거다라고 진리를 일단 내놓고 거기서 깊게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역적이다. 그렇게 저는 이제 표현도 되어 있고 저도 이제 거기에 공감을 합니다. 어머님들은 까닭 있게 살고 계십니까? 까닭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뭐냐면요. 이런 질문이 나와요. 그리고 저도 까닭 있게 살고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을 받고 그걸 이제 의두로 한번 삶, 삼아봤는데, 까닭이라는 게 뭘까? 내가 삶의 의미잖아요. 이 삶을 사는 가치를 느끼냐라는 거죠. 그러면 이 귤 속에는 어떤 까닭이 들어있을까요? 다, 저기서 아까 점심 먹고 먹으면서 잠시 이거를 사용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 귤 속에는 어떤 까닭이 들어있을까요? 저는 이 귤 속에는 우주, 그 다음에 천지 부모, 동포 법률 사은, 그 다음에 진리, 그리고 제주도의 역사, 농부의 정성, 땀, 모든 것들이 이 귤 하나에 들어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얘는 귤이 아니라 우주의 진리입니다. 이 하나가. 그래서 이 귤이 갖고 있는 까닭이 뭘까? 이것을 이제 알아가는 거. 그리고 그 범위는 사람마다 다르게 펼쳐지겠죠. 해석이. 이게 의두라는 거죠. 답이 없어요. 내가 경전을 연마하고 거기에 대해서 실생활에 적용한 만큼 결과가 나타지는 게 의두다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까닭 있게 살고 있냐라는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하신다면은 저는 어, 이게 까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주에 지금 일어나는 우주의 원리나 지금 제가 여기에서 훈련을 나고 있는 거나 내일 겪을 일이나 어저께 겪었던 일들이 어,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어떤 맥락을 갖고 있는지를 우주 진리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그 의미를 알면서 사는 것이 까닭이다 라고 어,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는 조금 그래도 경전연마도 하고 마음 공부도 하고 상실기도 쓰고 어, 또 사람들하고 많이 부딪혀보고 어, 이렇게 해보니까 음, 제가 현재 이거 하고 있는 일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가 보여요. 그래서 학교에서 제가 솔직히 이제 한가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아니고 정말 누가 다 공임 이거는 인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제일 바쁜 사람. 그거는 인정을 받았어요. 근데 제일 바쁜 사람인데 쓰러지지 않고 날마다 아침에 기사회생해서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솔직히 저는 집에 갈 때 배터리가 영이 돼서 가요. 가는데 아침에는 다시 백 퍼센트로 충전이 돼서 힘차게 출근하거든요. 그러면은 무슨 보약을 먹냐 이렇게 어떤 후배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대답한 게 아까 이 까닭이라는 거예요. 나는 내가 오늘 하는 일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고 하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는 보약이야 라고 대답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후배들이 그 말 속에서 또 많은 걸 깨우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선생님 아침마다 설레인다고요? 이렇게 힘든데? 학교가? 어, 난 설레요. 왜? 오늘 하는 일이 미래에 어떤 영향이 이게 갈지 알기 때문에 설레이는 거야. 근데 이게 그냥 된 게 아니라 저 나름대로는 모든 그 일마다 정말 우두를 많이 했어요. 우두를 많이 하고 성리까지, 성리자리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상황마다 이게 왜 그럴까? 왜 이럴까? 원인 분석하고 계속 그거에 대해서 넓게 또 내가 미치지 못한 생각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연습이 되다 보니 이제 미래에 이게 어떤 영향이 갈지 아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한번 넌지시 비춰봐요. 이게 나중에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그렇게 돼요. 그게 이제 바로바로 나타나니까 우리 후배들이나 옆에 주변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약간 허풍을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것들이 그대로 말 그대로 따라가니까 나타나니까 너무 이렇게 놀랍다. 선생님이 신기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그 어떤 몰입에 의한 의두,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그 뚜렷한 신분의성, 어, 이걸 가지면 그런 능력이 생긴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종사님이 교전에다가 네, 본의를 이렇게 파악하라고 경전연마를 하도록 이렇게 넣어주셨는데요. 그 뜻 또한 시대에 맞게 해석해서 너희들이 응용해라 라고 교전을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전을 보시고 이것을 그대로 따라해야지가 아니라 이것을 새 시대에 맞게 또 어떻게 우리가 각자 적용할 것인가가 우리 원무들의 숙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어, 대적공실 육 조를 제가 사실은 좀 사례 발표로 연마를 해왔는데 뭐 다들 아시잖아요. 대지허공 심소연, 시방제불 수중주, 두두문물 계모에 법계모단 자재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딱 두 가지 의두가 있었어요. 하나는 어, 두두 아니 시방제불 수중주에서 그 구슬이, 시방에는 구슬이 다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구슬이 뭔가 이게 의심에 딱 걸렸거든요. 근데 그게 여유보주더라고요. 근데 그 여유보주는 용이 하늘을 승천할 때 필요한 구슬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 여유보주를 다 갖고 있어요. 이런, 이런, 어, 식물도 갖고 있고 다 갖고 있어요. 그 여유보주를. 그래서 그 여유보주를 그 우주의 진리고 이론상의 진리라는 거, 그 여유보주가 어, 그런 것을 깨달았고요. 그게 이제, 어, 알고 싶으시면은 대종경 요유품 십삼 장에 어, 여유보주가 따로 없나니 마음의 욕심을 떼고 하고 싶은 것과 하기 싫은 것에 자유자재하고 보면 그것이 여유보주니라. 내 마음에 착을 떼고 자유롭게 살아라. 진리에 맞게 살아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법계모단 자재유. 이 부분이 제가 이제 추구하는 이데아거든요. 낙원세계예요. 법계모단 자재유. 용이 깃털에 여유보주를 놓고 자유자재로 그 깃털로 움직이면서 갖고 노는 거예요. 그 진리를 갖고 노는 거예요. 그 깃털로. 그래서 제가 김연아가 피겨스케이팅을 자유롭게 그 빙상 경기장에서 하는 모습이라든지 그 리듬 체조를 하는 그 모습을 생각했어요. 리듬 체조에서 공으로도 하잖아요. 공이 떨어지지 않고 떨어질 지점에 가서 잡고 뭐 굴르고 그걸 가지고 별재주를 다 하잖아요. 축구 선수도 공을 가지고 재주를 부리고. 자, 그런 것들이 법계모단 자재유가 아닌가. 우리가 어떤 진리의 구슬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대로 갖고 놀고 그것이 시시비비 이해에 누구한테도 걸리지 않고 자리이타 정신으로 도명덕화하면서 어, 그 다음에 무위와로 자연적으로 이런 것들이 그냥 무르익어서 낙원세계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어, 의두연마의 이제 목표이고 우리 모두의 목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적은 소견이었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